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경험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허무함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마음은 꽃다운 청춘 같은데 어느덧 이렇게 나이를 먹어버렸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인생을 돌아보니 이루어놓은 것은 없고 주변의 형제들, 친구들, 다른 사람들을 보면 경제적으로나 세상적으로 내 나이 정도 되면 어느 정도는 윤곽이 보이고 뭔가 이룬 것 같고 그런 모습들이 때로는 부럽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내 삶과 내 모습들을 돌아보면서 나는 뭘 하고 살았나, 내가 그때 그걸 포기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게 아니라 다른 것을 했어야 하는데, 여러 가지 후회와 또 그런 많은 생각들이 우리 마음에 오갈 때가 있습니다. 인생에 이런 후회나 허탈함을 느낄 때가 종종 우리 삶 가운데 경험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저자인 다윗도 인생의 허무함에 대해서 시편 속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의 말씀은 시편 144편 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반석이신 주님을 내가 찬송하련다. 주님은 내 손을 훈련시켜 전쟁에 익숙하게 하셨고 내 손가락을 단련시켜 전투에도 익숙하게 하셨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산성, 나의 구원자, 나의 방패, 나의 피난처. 뭇 백성을 나의 발 아래에 굴복하게 하신다. 주님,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렇게 생각하여 주십니까? 인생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생각하여 주십니까? 사람은 한낱 숨결과 같고 그의 일생은 사라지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주님, 하늘을 낮게 드리우시고 내려오시며 신들을 만지시어 산마다 연기를 뿜어내게 하십시오. 번개를 번쩍여서 원수들을 흩으시고 화살을 쏘셔서 그들을 혼란에 빠뜨려 주십시오. 높은 곳에서 주님의 손을 내미셔서 거센 물결에서 나를 끌어내시고 외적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그들의 입은 헛된 것을 말하며 그들이 맹세하는 오른손은 거짓으로 속이는 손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새 노래를 불러드리며 열 줄 거문고를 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왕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주님, 주님의 종 다윗을 무서운 칼에서 건져주신 주님, 외적의 손에서 나를 끌어내셔서 건져주십시오. 그들의 입은 헛된 것을 말하며 그들이 맹세하는 오른손은 거짓으로 속이는 손입니다. 우리의 아들들은 어릴 때부터 나무처럼 튼튼하게 잘 자라고 우리의 딸들은 궁전 모퉁이를 장식한 우아한 돌기둥처럼 잘 다듬어지고 우리의 곳간에는 온갖 곡식이 가득하고 우리가 기르는 양떼는 넓은 들판에서 수천 배, 수만 배나 늘어나며 우리가 먹이는 소들은 살이 찌고 낙태하는 일도 없고 잃어버리는 일도 없으며 우리의 거리에는 울부짖는 소리가 전혀 없을 것이다. 이와 같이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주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섬기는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시편 144편은 다윗이 전투 후에 자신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삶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지만 어린 나이에 블레셋 장수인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웅으로 인정받으며 끝내 사울왕을 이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된 인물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화려한 삶을 살았던 다윗이 4절 말씀에 인생에 대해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사람은 한낱 숨결과 같고 그의 일생은 사라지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다윗은 사람이 한낱 숨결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평상시에 1분에 약 15회 숨을 쉽니다. 하루에는 21,600번의 숨을 쉬고요. 한 달, 1년, 평생을 따져서 생각해보면 아마 어마어마한 숫자겠죠? 그런데 그 숨결의 자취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매 순간 수많은 호흡을 하고 살아가지만 그 흔적은 전혀 남지도 않고 또 찾을 수도 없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간혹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호흡에 뿜어져 나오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확인하는 시약이나 특수 카메라를 이용하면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우리의 육안으로는 우리가 내쉬는 그 숨결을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다윗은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금방 사라져버리는 존재조차 확인하기 어려운 그런 숨결과 같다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림자와 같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하나님께 칭찬받았던 그 다윗이 그가 살아있을 때 많은 영광을 누렸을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존경받는 다윗이 사람이 한낱 숨결과 같고 그의 인생은 사라지는 그림자와 같다라고 이야기하니 사실 뭔가 피부에 잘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것을 누려본 그 다윗의 고백이기에 또 한편으로는 그 고백이 더욱 진실되게 여겨집니다. 전도서에 보면 솔로몬도 비슷한 고백을 합니다. 전도서 1장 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전도자가 말한다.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우리가 다윗과 솔로몬의 고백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인생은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가족들을 위해, 자녀들을 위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또 자기 자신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애쓰고 살아온 인생이지만 돌아보면 후회가 남고 아쉬움도 남고 또 내가 이루지 못한 어떤 것 때문에, 가지지 못한 그 무엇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기도 하고 또 그 상황 속에서 허무함이나 허탈함을 느끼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바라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누리고 가진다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우리 인생은 허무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인생을 돌아보며 허탈한 마음, 허무한 감정을 느끼고 계십니까? 인생의 매우 중요한 진리를 배우고 깨닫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뭔가 대단한 것이 있는 것처럼 발버둥치고 또 다른 길치고 살아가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세상의 그 어떤 명예와 부귀와 영화도 다 헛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전혀 아무것도 아니니까 인생에 필요 없다, 인생을 살 필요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내 인생에 꼭 있어야 할 것 같은, 내 인생에 반드시 소유하고 또 이루고 싶은 그런 일들이 본질적으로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행복과 가치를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윗이 이야기한 것처럼 보이지도 않고 잡히지도 않고 흔적도 남지 않는 숨결과 같이 사라지는 그런 그림자와 같은 것이 우리 인생살이의 본질이라는 것을 다윗의 표현을 빌어서 여러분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가치한 허무한 우리의 인생이지만 다윗은 또한 그 허무한 인생을 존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주님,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렇게 생각하여 주십니까? 인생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생각하여 주십니까? 우리의 인생을 생각하여 주시는, 또한 품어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너무 커서 다윗은 의문문의 그런 형태로 이해할 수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우리를 향한 그 주님의 사랑을 강조하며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뭐길래, 우리 인생이 뭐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 모든 죄를 감당해 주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주님 앞에 불만불평하며 나 자신을 스스로 높이고 교만함에 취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의 인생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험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 사랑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무가치하고 무의미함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 인생을 위하여 희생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을 위하여 인내하고 계시며 우리 인생 가운데 부어주시는 주님의 그런 사랑과 은혜가 더욱더 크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무익함을 깨닫고 우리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우리의 삶을 존귀하게 하시고 유익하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전쟁 가운데 승리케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허락하신 그 많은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궁극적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 앞에 감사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승리, 원수들을 물리쳐 주신 그 기쁨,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이 땅의 자녀의 축복이나 또 그가 가지고 있는 가축이나 그런 곡물들을 풍요케 하신 그런 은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그분 자신을 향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는 고백을 올려드리는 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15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주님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섬기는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진정한 축복과 감사의 내용은 자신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라는 사실 자체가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해야 할 가장 근본적인 이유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한낱 숨결과 같고 그림자와 같은 우리의 인생을 존귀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우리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을, 동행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 나의 인생에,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나의 인생에, 우리의 비천하고 그런 연약한 모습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우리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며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의 그 허무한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시고 주님께서 선하게 사용하시는 도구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 우리 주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바라보며 늘 온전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혹시 허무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그 허무함을 깨닫는 지혜 가운데 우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의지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은 허무하고 무익하고 무가치한 것임을 주님 앞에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능력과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과 무한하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 썩어질 것들로 인하여 때로는 실망하고 좌절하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하나님 우리를 존귀케 하신 주님의 그 사랑으로 인하여 주님 앞에 온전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